안녕하세요, 루프킹 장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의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이죠. 저희가 맛집에 찾아오신 손님이 계십니다. 남양주에서 오셨네요. 남양주 오셨는데 국어 선생님이에요. 국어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신데 원래 차를 타고 다니셨어요? 다른 차를? 혹시 레이 사기 전에?
네,
다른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 차는 승용차였나요? SUV?
네.
네, SUV였다고 합니다. 근데 레이를 왜 사셨어요?
제가 남편이랑 공용차를 샀는데 돈을 같이 모아서 저만의 차를 갖고 싶은데 제 마음에 들면서 예산 안에 오는 차가 없어가지고 레이를 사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레이가 마음에 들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레이를 산 건 아니고 보니까 예산 범위 안에, 그러면 뭐 더 좋은 걸 사시려고 더 마음에 드는 게 다른 차가 있었어요?
다른 차는 이제 저 돈 남편이 빼고 제 돈만으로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예산을 한정 짓고 보다 보니까 다른 차는 다 비싸서 안 되고 레이를 싸게 사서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꾸며보자 해서 사게 됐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은 이렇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제가 뭐 사전에 이제 말씀 나눴지만은 레이를 캠핑카를 하기 위해서 남편분이 아내분한테 아, 우리 한번 캠핑 한번 해볼까? 라고 시작해서 이제 상의를 하다가 그러면 캠핑을 할 수 있는 차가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라고 해서 레이를 구매, 그러니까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셨는데 레이 밴을 구매하셨어요. 레이 밴을 구매하셨는데 우리 이제 고객분은 남편분 그리고 우리 그 고객님에서 부부가 계시고 자녀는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사실 굳이 뒷자리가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 뒤에다가 짐을 많이 넣고 다니면 되는 거야. 가서 캠핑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예산도 맞추고 해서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예산에 맞추고 차를 좀 저렴하게 중고로 구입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이 이제 내가 원하는 입맛에 맞게끔 쫙쫙 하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로 이게 wrapping을 하셨어요. wrapping을 하셨고, 제 기억에는 wrapping하기 전에 저희한테 전화하시지 않았나요?
네.
제가 기억이 나요. Wrapping을 하게 되면은 저희 roof rack 올리면 다시 또 떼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를 wrapping을 먼저 하실 거면 하고 오세요라고 했던 것 같아요. 친절하잖아. 그래서 알려드린다니까. 그래서 wrapping을 쫙 했는데 아우, 색깔이 기가 막혀요. 예, 근데 여기서 wrapping 가격이 어우, 싸지 않아요. 예, wrapping이 무광이라서 이게 좀 더 비쌌대요. 고급져. 차도 이뻐. 그러니까 내 입맛에 맞게끔 벌써 이제 차값 삥 하고 플러스 비용이 붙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이왕 하니까 이제 욕심내고 싶은 거지. 타이어도 바꾸고 휠도 바꾸고, 예, 막 하다가 실내 클린도 하고 막 돈이 막 갑자기 합쳐보니까 세차값이 나오기 시작하네. 점점점. 그러다가 roof rack에다가 예, 우드를 한 풀옵션, 레이 탐나는랙 숏 로디팩 풀옵션을 하셨습니다. 시작점은 이제 저렴하게 시작해서 내 예산에 맞게 시작했는데 사람의 욕심이 끝도 없다는 거예요. 결론이 자꾸 풀풀풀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잘 하셨어요. 하셨는데 목표는 이제 캠핑을 남편분하고 이제 재밌게 하기 위해서 하나 둘씩 입맛에 맞게 꾸미기 위해서 하신 거고, 이제 선생님께서 다른 선생님과 수업 시간을 바꿔가면서까지 저희를 와주셨다는 그 열의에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 선생님께서 원하신 대로 했어요. 직접 보셨죠? 집 위에서 보고 내려오셨죠? 어떠셨어요?
샀거든요.
그랜저를 샀다고요?
네, 뉴그랜저를 해서 같이 타자 이렇게 했는데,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산 거예요.
네. 그걸로 캠핑 다니기 힘들 텐데. 자, 우리 선생님. 차가 이제 다 오늘 세팅이 됐어요. 됐는데 이 roof rack도 오늘 딱 올려서 이제 이쁘게 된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실제로 보신, 오늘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그러면은 뭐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보신 거죠?
네.
직접 이제 보셨어요.
네.
예. 어제까지 어떤 생각 갖고 계셨어요? 어제까지 저희 만나기 전까지 본 적이 없잖아.
네.
그렇죠? 본 적이 없는데, 아, 이게 설렘만 두근두근 하기도 했을 것이고, 내가 이 업체가 갑자기 사기 업체인가, 뭐 실물도 실제로 봤을 때 안 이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어요?
그런 생각은 안 했고, 빨리 해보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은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실제로 내 눈에 영접했어요. 영접했고 내 차에 달았어요. 이제 제 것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 거예요. 그렇죠? 어떠세요?
좋아요. 빨리 올라가 보고 싶다.
참고로 우리 옆에 앞에 계신 선생님이 과목이 국어 선생님이시랍니다. 근데 표현력이 좀 적으시네요. 아니, 그 국어 선생님이시면은, 예? 그 표현력이 뛰어나야 되지 않나요? 네, 너무, 너무. <laughs> 자, 표현 한번 해보세요. 예, 각종 막 붙여가지고 한번 표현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학생들이 저보고 원래 AI 같다고, 영혼이 없다고 <laughs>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AI 고객분하고 같이 이제 지금 여러분 지금 <laughs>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그만큼 이제 잘 세팅이 됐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제 맛에 제가 보니까 외형들은 모두 갖춰진 것 같아요. 이제는 즐기면 되는데 가장 먼저 이걸 달면은 뭘 하고 싶으셨어요?
여기 올라가가지고 내려다보고 싶었어요.
어딜 내려다보고 싶으세요? 뭐 아파트 주차장을 보고 싶으셨나요? 아니면은 뭐, 제가 AI랑 지금 <laughs> 대화하고 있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돼.
그 학교 선생님들이 반대를 좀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을 초대해서 이 위로 커피를 <laughs> 대접하고 싶습니다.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반대하셨던 선생님들 보고 계시나요? 이거 학교 가면은 학생들이건 선생님이건 저도 올라가고 싶어요 라는 얘기에 한다에 제가 제 손바닥을 걸겠습니다. 진심으로. 왜냐면 사실은 지금 여기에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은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왜냐? 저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근데 이제 올라가서 사람들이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신세계에 빠져들면서 우와라는 감탄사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주위 사람들이 다시 정말? 내가 봤던 안경들이 싹 벗겨지는 거죠. 색안경이 벗겨지는 거죠. 그러면서 올라가면은 정말 남다른 view를 보게 되고 앉아서 휴식, 정말로 올라가시면 커피 타임이 가질 수 있는 모습들 있다고 얘기 제가 안 해도 이미 유튜브 영상이나 사진에서 이미 많이 다 자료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는 거지만 우리 선생님이 이제 그런 것들을 자신 있게 내 차야, 이제 내 차에서 이런 거 할 수 있다고 반대했던 선생님들 와봐 해서 그 선생님들이 반하게 되실 겁니다. 바닥에서 <laughs> 땅에서 위로 올라가셨어요.
네, 진짜 좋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진짜 좋아요?
네.
네. 상상하셨어요?
생각한 것보다 더 좋아요.
방금 말씀하시기 전에 한번 누워보셨잖아요. 누웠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요.
하늘에 떠 있는 것 같다. 생각보다 편하죠?
네.
네. 사람들이 아, 이거 누울 수 있겠어? 뭐 할 수 있겠어? 항상 경험을 안 해봤잖아. 그러니까 그런 의구심으로 하는데 저희 손님들은 다 잘 쓰고 있다니까? 왜냐면 나는 많이 듣잖아, 그런 얘기를. 근데 우리 손님도 고객분도 우리 선생님도 오늘 처음 해보시는데 좋다고 하잖아. <laughs> 경험해보니까 좋다고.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그런 이제 기본적으로 얘는 원래 사람이 올라가게 저희가 만든 게 아니에요. 우선은 우드라는 게 저희의 금속이랑 우드를 같이 더한 거는 제가 이제 차가운 금속도 좋아하면서 우드가 따뜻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조화를 원래부터 좋아했었고, 근데 또 짐을 실을 때도 짐이 고르게 잘 안전하게 실리니까 또 그런 부분도 장점이 있었고, 그 외적으로 사람들이 또 올라가시니까 또 다른 맛을 느끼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호평을 받았죠. 유일하게 저희가 최초부터 국내 최초로 이렇게 도입을 해서 한 게 저희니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루프킹 하면 그런 인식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런 감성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외모는 내가 공개할 수 없지만 나는 보고 있지만 되게 여성여성 하세요. 제가 보니까 여성여성 하신데 또 학교 선생님이시래. 학생을 지도하시는. 딱 선생님이 말씀하신 지금 꾸미신 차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위에서 남편분이랑 빨리 오늘 저녁에 차 한잔 마시고 싶으시죠?
<laughs> 네.
난 속마음을 안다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공은 잘 끝났고 이제 캠핑을 이제 잘 다니시게끔 하나하나씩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큰 제가 보니까 차도 마무리가 끝났고 이제 roof rack도 외형적인 건 끝났어요. 보니까 이제는 용품 같은 거 제가 보면은 집에 가시면은 밤마다 쇼핑하시기 바쁠 것 같아. 이제 여기에 맞는 거 뭐뭐뭐 사야겠다, 뭐뭐뭐 사야겠다, 커튼도 사야겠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딱 봐도 제가 속마음 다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정말로 남편분하고 캠핑을 시작하셨는데 좀 많이 즐겼으면 좋겠고, 이제 동계가 이제 좀 되는 상황이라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 추워지면은 또 장비가 그만큼 많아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부터 날씨 요새 너무 좋잖아요. 이 시간부터 11월 중순까지는 정말 거짓말 없이 미친 듯이 나가야 됩니다. 미친 듯이 나가서 많이 좋은 거 보시고 추억도 많이 남기시고 하시고 동계를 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캠핑 선배로서 조언을 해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자, 우리 선생님께서 선생님과 같은 분들, 선생님 차 잘 모르시죠? 이제 캠핑을 시작하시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캠핑을 하시려고 하는데 아마 이 준비 차도 사야 될 것이고 아마 많은 공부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분명히 선생님처럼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해요. 그분들에게 선생님이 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여자분들이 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좀 이렇게 찾아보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러면은 전화를 하세요, 여기로. <laughs> 대표님께. 그럼 대표님이 설명을 엄청 자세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좀 제가 자신이 없고 어딜 가도 좀 부끄러움이 많은데, 그런 분들일수록 더 이렇게 <laughs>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감을 키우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차를 타고 다니고, 그리고 이 플렉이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좀 더 뭔가 이제 좀 어깨가 펴지고 하는 것 같아서 저처럼 고민하고 계신 좀 부끄러움 많은 여자분들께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올라가니까 자신감이 좀 생기죠?
좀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생기죠? 자, 마지막 끝내려고 했는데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이 하시려고 했는데 반대했던 선생님들한테 이제 반대했던 세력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저를 부러워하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장담하는데 그 선생님들 저한테 연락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왜 우리 선생님 왜 구박하셨어요? 저 그게 구박하셨다고 들었는데 크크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오늘 우리 국어 선생님이신데 캠핑을 이제 입문하신 우리 분과 레이차에다가 저희가 로디 패키지 풀옵션을 저희가 시공을 했다는 모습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선생님과 얘기를 마치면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루프킹은 단순히 자동차 용품을 만들지 않아요. 일상생활 속 편안함과 실속을 줄 수 있는 아이템 rack 하나를 만들 때에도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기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하고 있답니다. 당신을 위해, 당신의 가족을 위해 Looking for your life. 제품이 아닌 만족감을 파는 Looking for life to the perfect quality. Looking up for your dream.
감사합니다.